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특별한 주제로 함께하려고 합니다. 한국의 신비한 전설 속 생물, 장산범에 대해 이야기해 볼 것입니다. 특히 최근에 구미호견이라는 드라마를 통해 장산범에 대한 관심이 커지고 있는데 과연 장산범은 무엇일까요? 1. 장산범의 소개. 장산범이란 이름을 처음 들어보는 분도 계실 수 있는데요. 이는 우리나라 고유의 전설적인 생물로 그 이름에서 알 수 있듯이 산에서 주로 나타나는 생물입니다. 장산은 산의 깊은 곳을 의미하고 범은 호랑이를 의미합니다. 즉, 산의 깊은 곳에서 나타나는 호랑이라는 뜻인데요. 그저 산에 사는 일반적인 호랑이와는 다르게 장산범은 신비로운 능력을 가진다고 전해져 왔습니다. 예를 들어 장산범은 인간의 언어를 이해하고 말할 수 있다고도 하며 때로는 사람의 모습으로 변신하여 사람들을 현혹시키기도 한다고 합니다. 또한 그의 눈에서는 불꽃이 튀어나와 주변을 환하게 밝히기도 한다는 이야기도 있습니다. 이처럼 장산범은 그저 사람들이 두려워하는 생물로서의 모습뿐만 아니라 특별한 능력과 신비로움을 갖춘 존재로서 우리 문화와 전설 속에 깊이 자리 잡고 있습니다. 오늘 이 영상에서는 이런 장산범에 대한 다양한 이야기와 그 의미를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2. 장산범의 전설. 장산범에 대한 이야기는 정말로 다양합니다. 이들 이야기는 지역과 시대에 따라 조금씩 달라지는데요. 그중 몇 가지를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이야기는 장산범의 뛰어난 힘과 빠른 속도에 대한 것입니다. 일부 지역에서는 장산범이 그 어떤 생물보다도 강하고 빠르다고 전해져 왔는데요. 이로 인해 사람들은 산에 들어갈 때 항상 조심스럽게 행동하게 된다고 합니다. 일부 사람들은 실제로 장산범에게 쫓기는 꿈을 꾸었다는 이야기를 남기기도 했습니다. 두 번째 이야기는 장산범의 신비로운 능력에 대한 것입니다. 일부 전설에서는 장산범이 사람들을 현혹시키거나 다른 동물로 변신할 수 있다고 합니다. 예를 들어 일부 지역에서는 장산범이 밤에 사람의 모습으로 변신하여 마을 사람들을 놀라게 했다는 이야기가 전해져 왔습니다. 또 다른 이야기에서는 장산범이 자신의 모습을 숨기기 위해 다른 동물로 변신한 법을 배웠다고도 합니다. 세 번째로 장산범의 눈에서 불꽃이 튀어나와 주변을 환하게 밝힌다는 이야기도 있습니다. 이 불꽃은 단지 빛을 내는 것뿐만 아니라 때로는 사람들의 마음을 현혹시키거나 먼 곳에 있는 것을 보게 해주는 힘이 있다고도 합니다. 이처럼 장산범에 관한 다양한 전설과 이야기들은 그의 신비로움을 더욱 부각시키며 우리에게 장산범이 얼마나 특별한 존재였는지를 보여줍니다. 그러나 이 모든 이야기가 과연 사실일까요? 다음 챕터에서 이에 대해 더 자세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3. 실재하는가? 지금까지 우리는 장산범에 대한 다양한 전설과 이야기를 살펴봤습니다.
그럼 이제 가장 중요한 질문을 던져보려고 합니다. 장산범은 실제로 존재하는 생물일까요? 이는 오랫동안 논란의 여지가 있는 문제였습니다. 일부 사람들은 장산범을 단지 상징적인 존재나 과거의 신화적인 동물로 보고 있습니다. 그들에게 장산범은 우리의 상상력과 문화의 상징 또는 과거 사람들이 이해하지 못한 자연현상을 설명하기 위한 도구로 볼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장산범이 사람의 언어를 구사하거나 사람이나 다른 동물로 변신할 수 있다는 이야기는 우리가 자연세계와 소통하고 그 안에서 살아가는 방법을 탐색하려는 우리의 고대적인 노력의 일환이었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다른 일부 사람들은 장산범을 실제 호랑이의 변형으로 봅니다. 그들은 우리나라의 산들에서 실제로 살아가는 호랑이가 시간이 지나면서 장산범으로 변모된 것이라고 주장합니다. 이런 견해를 지지하는 증거로 장산범의 묘사가 실제 호랑이의 특성과 많이 닮아 있다는 점을 들기도 합니다. 결국 장산범이 실제로 존재하는지 아니면 단지 상징적인 존재인지에 대한 질문은 아직도 분명한 답을 찾지 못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것은 우리 모두에게 개인적인 해석과 판단을 내릴 수 있는 여지를 남겨주고 있습니다. 그러면 여러분의 생각은 어떠한가요? 장산범은 실제로 존재했던 생물일까요? 아니면 우리의 문화와 상상력의 산물일까요? 또는 둘 다일까요? 이 부분에 대해 여러분의 생각을 댓글로 남겨주세요. 4. 문화적 의미. 장산범은 한국의 문화와 역사의 중요한 부분을 이루고 있습니다. 이는 단순히 신화적인 생물로서의 역할을 넘어 우리 사회와 생활에 깊은 의미를 부여하고 있습니다. 장산범은 자연과의 조화를 상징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예를 들어 장산범이 산을 지키는 존재로 묘사되는 이야기는 사람들이 자연과 조화롭게 공존하려는 우리의 고대적인 욕구를 반영하고 있습니다. 또한 이런 이야기는 산이나 자연환경을 소중히 보호하려는 우리의 가치를 강조하고 있습니다. 또한 장산범은 사람들이 직면하는 도전과 위험에 대한 상징으로도 사용됩니다. 장산범이 사람을 위협하거나 쫓아가는 이야기는 우리가 일상에서 직면하는 공포나 위험을 상징하는 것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런 도전을 극복하려는 우리의 의지와 투지를 강조하는 방법이기도 합니다. 장산범에 관한 이런 전설과 신화는 우리의 생활과 가치에 대한 통찰을 제공합니다. 그들은 우리가 어떻게 자연과 공존하려 노력했는지, 우리가 어떤 도전과 공포에 직면하고 있으며 그것들을 어떻게 이겨내려는지를 보여줍니다. 따라서 장산범은 단지 신화적인 생물이 아니라 우리의 문화와 가치, 그리고 우리가 어떻게 세상을 이해하고자 노력하는지를 보여주는 중요한 도구입니다. 이것이 바로 장산범이 한국의 문화와 역사에 깊이 뿌리박힌 이유입니다. 5. 마무리. 여러분, 오늘 우리는 한국의 전설적인 생물, 장산범에 대해 함께 알아보았습니다. 장산범이 실제로 존재하는 생물인지 아니면 상징적인 존재인지에 대한 의문은 아직도 우리의 마음속에 남아 있습니다. 하지만 그것이 우리의 문화와 역사에 어떤 영향을 미쳤는지, 어떤 의미를 부여했는지 살펴보는 것은 정말 흥미로운 여정이었습니다. 장산범의 전설은 우리에게 자연과의 조화를 추구하는 가치와 도전을 극복하려는 우리의 의지를 보여주었습니다.
그리고 이런 이야기는 우리의 생활과 가치에 대한 통찰을 제공하며 우리가 어떻게 세상을 이해하고자 노력하는지를 보여주었습니다. 이런 과정을 통해 장산범은 단지 신화적인 생물이 아니라 우리의 문화와 가치의 중요한 부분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이런 이해는 우리가 이 세상을 더욱 풍부하게 이해하는 데 도움을 줄 것입니다. 여러분이 영상을 통해 장산범에 대한 새로운 통찰과 지식을 얻었기를 바랍니다. 이런 이야기를 통해 우리의 문화와 역사에 대해 더욱 깊이 이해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이런 이해가 여러분의 일상에 새로운 시각을 제공하고 여러분이 세상을 바라보는 방식에 새로운 차원을 더해줄 수 있길 바랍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또 다른 흥미로운 주제를 함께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때까지 건강하게 지내시고 계속해서 새로운 지식과 통찰을 찾아나가는 여정을 즐기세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